여러분, 제가 컨텐츠 때문에 오늘 1,000만 원 태우겠습니다. 혈액줄기세포 제가 좋다고 얼마 전에 영상 찍었던 거 혹시 기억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재벌들하고 셀럽들이 열광을 하는지 진짜 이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줄기세포 이걸 맞기 위해서 제 피 240cc 빼가지고요, 총 6억 4천만 개 줄기세포 맞아가지고 과연 이게 정말로 효과가 있는지 아니면 그냥 마케팅일 뿐인지 이거를 제 몸으로 직접 느낀 다음에 제가 좋은 건 좋다, 이거는 별로 변화 없다, 이런 거 있는 그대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섭다. 지금 피를 채혈하고 있고요. 제가 오늘 총 240cc를 빼기 때문에 보시면 240cc를 한 번에 이제 다 빼기는 힘들고 이제 60cc씩 해가지고 총 4번에 걸쳐서 빼고 있습니다. 이거는 전혈이라고 해서 지금 적혈구나 백혈구가 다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이제 줄기세포만 농축해가지고 맞아야 이제 효과가 좋거든요.
지금 이거 피 뽑고 계시잖아요.
네.
총 240cc 어떠세요?
네. 네. 지금 빼는 거는 사실 아무런 느낌은 없고요. 몸에서 240cc를 뺀다고 해서 당장에 막 크게 문제가 생기거나 이제 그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이 시술은 진행을 할 수가 있고, 또 줄기세포 양 자체가 240cc를 빼게 되면은 제가 지금 총 한 6억 4천만 셀, 거의 한 7억 셀 정도 이렇게 맞게 되는 거여서 그만큼 몸에서 안 좋은 부분에 호밍 효과라고 해가지고 안 좋은 부분이 회복되는 능력이 더 극대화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맞는 거는 도움이 되고 좋습니다. 다음 생길 수 있는 이제 단점으로는 이 피를 빼고 치료하는 과정에서 약간 어지러움증이나 열감이 있을 수 있으니까 사실 그런 걸 또 잘 케어하기 위해서 전문적으로 하는 병원에서 맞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너무 염려 마시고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건 괜찮고요. 나는 좀 아직은 처음하고 조금 무섭다 그러면 처음에 한 120cc 정도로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줄기세포 정맥 주사를 맞은 지 4개월 차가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맞고 나서 처음 며칠 동안은 큰 변화를 잘 느끼지를 못했습니다. 내가 이 줄기세포 치료를 내 병원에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진짜 효과가 있다고 먼저 느껴야 그걸 또 환자분들에게 권유를 할 수 있다고 좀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줄기세포 효과가 있는지 조금 더 지켜보고 한번 경과를 보자 싶어서 봤는데 그게 벌써 4개월 차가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요즘에 주변에서 이제 가끔 어떤 얘기를 듣냐 하면, 부끄럽지만 얼굴이 좀 어려진 것 같다, 얼굴형이 조금 옛날보다 좀 바뀐 것 같다, 뭔가 좀 좋아 보인다, 이런 얘기를 조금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제 스스로 이제 외모를 봤을 때 머리숱이 제가 좀 고민이었는데 이전보다 조금 많아진 것 같고요. 피부는 확실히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줄기세포 치료는 내 몸에서 추출한 성분을 이용한 재생치료다 보니까 여기에는 합성물이나 몸에 해로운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 다른 변화보다 얼굴이 좀 좋아진 게 보이다 보니까 이게 좀 진짜 좋구나 하는 생각이 한 4개월차 되니까 더 좀 많이 들더라고요. 이게 좀 좋다는 생각이 또 들다 보니까 사람이 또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얼마 전에 무릎에도 이 줄기세포를 맞았습니다. 진짜 이게 좀 좋은 치료고, 그 줄기세포의 대표적인 효과가 호밍 효과라고 해서 내 몸의 아픈 부위를 찾아가서 이 줄기세포가 치료를 해준다고 하는데요. 그게 진짜 이제 좀 효과가 있다, 이게 진짜 팩트다, 이렇게 제가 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 줄기세포 치료를 처음에 할 때 무조건 좋기만 한 건 아니었어요. 제가 가장 고용량으로 제 혈액을 240cc를 빼가지고 맞았는데, 다른 선생님들은 특별한 문제가 없었다, 좋았다 이렇게 얘기만 했는데, 저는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가 이 주사를 맞고 나서 약간 좀 어지러우면서 일어서서 좀 걸을 때 약간 얼굴도 좀 창백해지고 몽롱하더라고요. 그래서 70대 이상이신 분들은 이 240cc 피가 꽤 많은 양을 빼는 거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사를 맞는 과정에서 어지럽거나 안색이 창백해지거나 머리가 핑 도는 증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70대 이상이신데 줄기세포 정맥주사를 좀 고용량으로 한 240cc 빼서 맞는다, 이런 분들은 전날 음식도 좀 든든하게 드시고 그리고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난 다음에 줄기세포 치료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런 줄기세포 치료가 사실 더 기대가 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줄기세포 배양이 가능하게 첨단 재생 의료 제도란 걸 도입을 해가지고 이제 일부 선정된 병원들에서는 이 줄기세포 배양도 가능해지거든요. 저희 병원도 지금 첨단 재생 의료 이 허가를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곧 줄기세포 배양을 해가지고 이런 좋은 치료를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치료를 하면 저는 앞으로 피부뿐만 아니라 탈모, 무릎, 어깨 이런 관절에도 이 치료가 정말 도움이 되고, 또 특히 뇌혈관, 치매 같은 이런 예전에는 완치가 될 수 없다 이랬던 부분까지도 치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원래 우리나라가 줄기세포는 20년 전부터 되게 치료도 잘하고 복제 양도 만들고 이렇게 강국이었는데, 아쉽게도 법령 때문에 병원에서 이제 줄기세포 치료나 배양을 하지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일본에 가서 줄기세포 치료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첨단재생의료법이 시행이 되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줄기세포 배양도 하고 치료도 될 수 있게 돼가지고 앞으로 저도 되게 기대하는 바가 크거든요. 저는 정말 앞으로 이 치료를 통해 가지고 치매나 파킨슨 그리고 마비가 왔던 이런 환자분들, 예전엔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느꼈던 그런 병들도 치료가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앞으로 정말 이런 치료가 더 발전해서 우리 환자분들도 다 건강하고 불치병도 다 치료하고 이렇게 완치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